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8일 서울 광화문 세종로 공원에 자리한 국민인수위원회 광화문 1번가에서 공동체 미디어를 국정과제로 라는 제목으로 포럼이 열렸는데요. 이날 포럼에는 전국에서 활동 중인 공동체 미디어 활동가와 관련 전문가들, 또 정부 부처 관계자와 시민들이 참석해 새 정부의 공동체 미디어 활성화 정책 방향을 생방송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6월 8일 서울 광화문 세종로 공원에 자리한 국민인수위원회 광화문 1번가에서 공동체 미디어를 국정과제로라는 제목의 열린 포럼이 열렸습니다. 마포 공동체 라디오 송덕호 대표의 사회로 진행된 이날 포럼에는 전국에서 활동 중인 공동체 미디어 활동가와 관련 전문가들, 관계 정부부서 관계자, 시민들이 참석해 새 정부의 공동체 미디어 활성화 정책 방향을 논의했습니다.
현재 우리 사회의 핵심적인 키워드는 소통 또는 통합, 국민 주권. 오늘 여기는 광장입니다. 광장이자 여기가 또 공론의 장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직접적인 참여, 마을 공동체, 혹은 풀뿌리 민주주의, 지역 균형 발전, 지역 자치. 이게 현재 우리 사회를 관통하고 있는 시대적인 키워드이자 핵심적인 미션을 설명하고 있는 단어자 개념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핵심적인 키워드에 가장 부합하는 미디어가 저는 공동체 라디오라고 생각을 합니다.
공동체 라디오는 공동체에 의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공동체가 운영하는 라디오라고 보시면 가장 정확할 것 같습니다.
저는 처음에 그 도시재생에 대해 접했을 때 주민들이 지역의 진정한 주인으로 성장하는 엄청난 기회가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선정 심사를 할 때 창신동 라디오덤이 어떤 역할을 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심사할 때 저희들이 이제 심사 발표를 공개 방송 형태로 진행하기도 했거든요. 그런데 몇 년이 지난 그 추진 과정을 쭉 보면서 좀 안타깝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 시작이잖아요. 그러니까 선도 지역이라는 의미 자체가 아쉬움이 남을 수밖에 없는 그런 거긴 한데요. 실험이니까요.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지금 도시재생 초기에 진행의 한계를 넘어설 수 있는 방향을 제대로 세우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왜 마을 공동체 사업을 하는 사람이 마을 미디어 쪽에 와서 얘기할까?
사실 제가 마을 사업을 하다 보니까 이 미디어와 마을 만들기, 마을 공동체는 뗄래 뗄 수 없는 관계예요. 그러니까 주민이 관계망이 만들어지면 끼리끼리 모여서 할 수 있는 얘기와, 그리고 이게 이제 요즘 그 TV나 매체를 보면 우리 동네의 작은 소식들은 사실 잘 안 나오거든요. 그리고 우리 지역에서 뭔가 아이들과 뭘 하고 어르신과 뭐 하고 이렇게 마을 만들기 사업을 하다 보니까 그래? 우리 사업도 알리고 싶어. 근데 사실 그 부분이 지역 신문이나 방송이 있으면 되게 좋는. 예를 들면 덤 오셨지만 이제 그런 거예요. 덤도 마찬가지고 저희가 그 서울시에서 마을 만들기 사업을 하면서 많은 지역에서 공동체 사업을 하다 보니까 이제 결과적으로 보면 마을 기업으로 가든지 사회적 기업으로 가든지 또 한편으로 보면 어떤 미디어 쪽으로 가는 영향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오늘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문화재단이 지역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 속에서 생활문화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국민 체감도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고 있지 않습니까? 슬로건도 나의 삶을 바꾸는 정권 교체입니다. 이렇게 국민, 시민, 주민의 체감도에 밀접하게 미디어 공동체가 연계돼서 활성화될 수 있는 길이 한 세 가지는 지금 있는 것 같습니다. 앞에서 부분 부분 나왔습니다. 하나는 강력한 지방분권 의제와 결합해서 주민들의 생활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아까 앞에서 행자부 오셨습니다. 두 번째는 도시재생이 지금 굉장히 강조되고 있는데 도시재생과 연관돼서 미디어 공동체가 들어가는 겁니다. 국토부죠. 또 하나가 이제 문체부에서 오셨는데 바로 문체부 문화정책의 지금 핵심 아젠다 중에 하나인 생활문화와 연계되어서 미디어 공동체 미디어를 활성화하는 길이 있습니다.
이런 고민을 좀 해봤어요. 전국에 이제 우리가 공동체 미디어가 정말 많아졌다. 그러면 우리가 마을마다 공동체 미디어, 마을마다 방송이 생기면 어떻게 될까라고 이제 그 궁금했으면 제가 그럼 마을마다 생긴다면 몇 개가 생길지 행자부에 들어가서 통계를 찾아봤더니 읍면동이 3,500개더라고요, 전국적으로. 그리고 공동체 라디오가 지금 법상으로 본다고 한다면 시군구 단위로 되는데 시군구가 전국적으로 226개. 그러면 합쳐서 보면 한 4,000개 가까이 되는데 만약에 4,000개 가까이 되는 미디어가 생긴다면 우리 사회는 어떻게 변하고 우리 한국 사회는 어떤 의미를 가지게 될까요? 흔히 이제 미디어라고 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대다수의 사람들은 정보를 전달하고 뭐 그런 정보를 전달하는 게 우리가 굳이 인터넷 시대에 인터넷을 통해서 들으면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하시면서 공동체 미디어가 왜 확산이 되냐라는 데 있어서 반대의 생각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공동체 미디어가 갖고 있는 의미는 단순히 정보를 전달하고 그 안에서 뭐 다른 사람들 소식을 전달하는 역할이 중요한 건 아닙니다. 물론 그런 부분들도 미디어로서의 가장 기본적인 역할도 중요하겠죠. 공동체 미디어가 갖는 그거는 실제로는 지역의 주민들이나 시민들이 미디어를 만들어내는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과정에 참여하고 그 컨텐츠가 다른 사람들한테 배포되고 또 그런 과정에서 서로가 소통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다양한 사회적인 의미, 사회적 역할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문화의 그 정책 공약 중에 그리고 이제 여기 방송통신위원회 또 관련이 있어서 관련 부처하고 협업해야 되는 과제 중에 하나가 이 이제 우리 공동체 미디어, 미디어 센터의 지원과 관련된 일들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생활 속에서 문화에 대한 국민 주권 시대를 열기 위해서는 지금 쭉 말씀하셨지만 활성화되고 있는 국민들의 직접 참여하는 공동체 미디어에 대해서 법 제도적 정책적 지원들이 어떻게 이루어져야 되는지도 함께 논의하고 있고요. 저는 19대부터 계속 이 상임위에서 일을 하고 있어서 어떻게 하면 국민들이 직접 내 생활 속에서 일상적으로 소통하고 공감하면서 문화의 스스로의 주인공이 되고 그리고 내 주변의 모든 것들을 이 미디어를 통해서 서로 나눌 수 있을까. 그리고 지금 선도적으로 이런 활동들을 정말 모범적으로 잘 하고 계시는 어려움 속에서도 그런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 그동안의 경험을 귀한 그런 경험들을 나누면서 법과 제도로 좀 반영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말씀드리고요.
공동체 미디어가 제공하는 게 뭐냐? 단순히 정보를 제공하느냐? 이게 아니고 아까 말씀드린 다양한 지역사회 요구나 이런 것들을 전달하는 어떤 사회적인 역할, 사회적 서비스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 게 공동체 미디어라고 일반적으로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일반 지역에 있는 주민들이나 공동체가 직접 소유하고 참여하고 그리고 비영리적으로 운영하면서 다양한 사회, 그 지역사회나 공동체 이해를 와 관련된 부분들의 컨텐츠나 이런 것들을 제공하고 그 과정에서 공동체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미디어가 공동체 미디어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마을 미디어 또는 마을 공동체 미디어는 사실 지역에서 보면 저는 마실 갈 수 있는 곳 같아요. 이게 누구나 갈 수 있고 항상 열려 있는 곳. 이런 사실 이제 기존 방송 보면 그러니까 쉽게 접근할 수 없는 곳이잖아요. 뭐 소식도 소식이지만 저는 그 동네에 있음으로 인해서 누구나 사실 방송, 사실 저도 이제 마포에 있을 때 보면 그런 거예요. 소시적에 다 나도 방송인이 꿈이었어 이런 <laughs> 정말 지역에서 보면 마실 갈 수 있는 것도 또 하나는 야, 꿈을 꿀 수 있는 곳. 마포 FM도 보면 그 어르신들 아까 성서도 그렇지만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 많이 오시거든요. 그분들이 다 처음 와서 하는 얘기가 정말 원 풀었다 이런 얘기 처음 하시는 방송 하면서, 그래서 저는 이게 동네에서 보면 그러니까 동네에서 정말 이렇게 가깝게 마실 갈 수 있는 곳이 좀 공동체 라디오, 공동체 미디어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제가 이렇게 주목하고 있고 되게 강력하다고 느끼고 있는 부분은 뭐냐면 한 개인이 이 사회에서 살고 있는데 사회와 어떻게 연결되어 있고 내가 이 사회에 어떤 역량 혹은 어떤 정책 반영이나 이런 걸 어떻게 내가 목소리를 낼 수 있느냐라고 생각했을 때 광장으로 나오거나 아니면 혼자 막 이를 갈거나 밖에 없잖아요. 근데 미디어는 개인에게 아주 자신에게 일상 삶을 살면서 느끼는 어떤 자신의 불편이나 자신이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을 표현할 수 있도록 힘을 실어주는 개인과 사회를 연결하는 고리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게 엄청나게 큰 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 앉아 계시는 정책을 담당하시는 분들은 저는 꼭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이해 잘 안 되시면 특히 공동체 라디오, 공동체 미디어는 직접 향유해 보시고 직접 즐겨보시고 직접 몸으로 체험해 보셔야 됩니다. 서울에 사시니까 관악 FM하고 마포 FM에 가서 딱 1시간 생방만 딱 하시면 이 공동체 라디오와 공동체 미디어가 뭔지 진짜 완전히 온몸으로 느끼십니다. 그때 보면 이게 신세계가 쫙 열리게 됩니다.
그 FM 공동체 라디오 방송을 직접 방문해서 느끼고 좀 의지도 좀 다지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뭐 지금 문재인 정부의 오늘 저기 토론과 관련된 그 주요 공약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미디어 교육을 활성화하겠다.
저희 미디어 측면에서는 전국의 학교 단위 또는 공동체 단위로 미디어 소비, 미디어의 생산, 유통, 소비라고 하면은 소비 측면에 지금까지는 포커스를 맞췄습니다. 앞으로 저희 지역 미디어 센터도 저희 문체부에서 지원하는 곳도 있고, 저 방통위에서도 지원하는 곳도 있고 이렇게 돼 있지만은 지역별로는 미디어 센터를 많이 지원받아서 많이 생기면 더 좋은 거 아닌가요? 결론적으로. 부처 간에 또 지원하는 특성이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저희 영진위에서 지원하는 거는 또 영화 제작, 또 언론 쪽에서 하는 거는 그 신문을 어떻게 읽고 분석하고 평가할 것인지, 다 민주시민을 위한 교육 이런 측면에 맞춰져 있습니다. 다양한 이런 미디어 교육을 통해서 지금까지 소비에 초점이 두어졌다고 하면은 미디어의 생산과 유통까지 같이 연계된 종합적인 이런 미디어 교육을 시행할 수 있도록 정책을 고민할 계획이고요.
저희 행정자치부에서는 국회와 협력을 해서 하루빨리 지역공동체 활성화 기본법, 마을공동체 기본법, 이렇게 제목은 조금 다릅니다만은 지금 나와 있는 법안의 내용들이 거의 유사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하나로 빨리 만들어서 이것을 기반으로 우리 전국 방방곡곡의 조그만한 우리의 커뮤니티가 더욱더 잘 활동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
생각을 하게.
저는 이제 국회의원으로서 이런 공동체 미디어가 더 활성화될 수 있도록 법이나 또 정책으로 지원하고 저희 지역에서부터 또 저도 참여하면서 소통하고 공감하는 새로운 민주주의의 그런 문화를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이상으로 성북 실버 IT 소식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